8화는 빌딩 옥상에 올라가 키스와 함께 하나미치 타운을 구경하는 두근의 모습으로 시작되며
こんな綺麗なとこ、生まれて初めて。
私もです。お姉様、この街のことも覚えていないのですね。
한편 우타는 아침에 일어나 평소처럼 프리룬한테 인사하려다 옆에 누워있는 두근과 마주쳐 놀라고 나서
ズッキュン。
두근이 없는 걸 보자 꿈이라 여겼습니다. 계속해 아직 키라키랜드에 남아있는 프리룬을 걱정한 뒤로 아까 꿈에 나타난 두근이 신경 쓰여 정신이 나간 상태였으며 나나는 우타가 걱정되어 프리큐어 연구회를 운영 중인 코코로에게 갔습니다. 코코로는 우타가 두근의 팬이 된 거라 한 뒤로 덕질을 모르는 우타와 나나에게 이를 설명하고 나서
推し活。それは自分が推している、つまり人におすすめしたいくらい好きなアイドルをいろんな形で応援する活動のこと。続いて沼。キュアズキュンとかアイドルプリキュアをどんどん好きになって、底なし沼みたいにハマって抜け出せなくなっちゃうよーっていうのを表した言葉です。
그녀들을 연구회에 가입시켰으며 여기서 나나는 최애가 누군지에 대한 질문을 받자 본인을 골랐습니다. 우타는 두근이라 한 뒤로 방과 후에 포교 활동을 하고 나서 포교 활동에 대해 코코로한테 듣자
布教活動っていうのは推しの素晴らしさをみんなに広めること。立派な推し活の一つです。
의욕이 넘쳐 뭐든지 열심히 했습니다. 또 두근처럼 되길 바라고 나서 프리룬에게도 두근대에 이야기하길 원한 뒤로 키라키랜드에 간 그녀와 메로론을 걱정하는 나나를 보자 분명 괜찮을 거라 했습니다.
すみません。
田中さん。
이때 타나카는 상황을 보기 위해 키라키랜드에 돌아가 보겠다면서 여왕 측에도 연락이 오지 않지만 지금 가볼 수밖에 없다며 자신에게 프리룬과 메로론을 맡겨달라 했고 다음 장면 우타 일행은 밖에 나와 괴인이 나타난 걸 보자 변신의 괴인과 싸웠습니다. 이 시점 우타 일행이 위기에 빠지자 큐어 두근과 키스가 그녀들을 구해준 뒤로 춋키리단 멤버한테 자신과 키스를 자랑스럽게 소개하는 우타의 모습을 봤습니다. 키스는 코코로가 자신들도 아이돌 프리큐어인지 묻던 걸 보자 어떨지 모르겠다고 한 뒤로
メロメロ夢中にしてあげる。
キックショック。いいね、私も。お姉様、お願い。ズキューンバズーカ
압도적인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합체 필살기를 두근과 함께 시전하여 괴인의 안에 있던 사람을 구해줬으며 이를 본 우타는 더 정신을 못 차리게 된 뒤로
CureIdol、大丈夫？はい、大丈夫です。よかった。じゃあまた。
도와준 두근과 키스에게 감사를 표하고 나서 친구가 되어줄 것을 두근에게 부탁했습니다. 그때 키스는 두근이 우타와 친구가 되려던 걸 막은 뒤로 자리를 벗어났고
じゃあまたね。ねえ、どうして仲良くなっちゃいけないの？
あの日あの時、あなたと決めた定めの道は二人で歩む二人の旅路。
마지막에 두근을 따라가는 우타를 보자 당황해하는 나나와 코코로가 나오며 끝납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랑 알람 설정 부탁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 위로 날아올라 푸른 바다를 안고서 태양이 머무는 그곳에.